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타오르는 파랑 물음표 상당히 많고요. 통솔력을 이백오십이나 먹는다고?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뭐 괜찮아요. 여기 빼먹을 거 많아요. 이거 깃발이 몇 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어, 저도 잘 모릅니다. 이 깃발은 계속 늘어나요. 여러분들, 뭐 초보분들은 이게 부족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늘어납니다. 이벤트 하면 주고, 뭐 새 신규 스테이지 깨면 주고, 요즘 또 이성 나와가지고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어, 몇 개인지 몰라요. 물어보지 마세요. 또냐? 재미 들렸구만. 랜덤 가챠 게임이 됐어. 확 성 들이받아버릴까? 요 정도인가요? 어디? 여기구나. 여기. 요만큼 그래도 있네. 여유가 있네. 메탈이네? 얘는 체력 오잖아. 배율을 더 줬겠죠? 어, 얘가 나가고 싶은데 버틸 수가 없네. 그러면 일단 초댐으로 녹이고, 사이보그는 어떡하지? 어? 죽었어. 상당히 배율이 허술하게 먹고 나온 놈들이었네? 그러면은 얘만 뽑았으면 어떻게 가능성이 좀 있었던 거 아닌가? 야, 어, 나왔다. 얘가 배율을 미친 듯이 먹고 나왔나? 어, 일단 한 대 한 방에 죽진 않았고. 아, 배율을 좀 많이 먹고 나왔을 수 있겠죠? 고기 대신 지금 라이언을 쓰고 있는데 비싸다. 미친 듯이 먹고 나온 것 같지 않네요. 아, 눈이야? 너 그렇게 무서운 애 아니라고 소문을 들었는데 보통 이 정도까지 오는구나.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 근데 얘가 나가면 열팔 죽을 것 같은데 되게 허무하게 허무한 엔딩을 맞이할 것 같은데요? 기분 탓일 수 있는데 되게 허무하게 끝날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다. 어, 영옥이 나가서 맞고 인사 한번 해주면 그냥 게임 바로 끝나겠네요. 음, 편안. 아니면은, 아, 여기, 아, 얘가 있구나. 얘 멍멍이만 없으면 고대저주 안 걸리면 메탈 맷집으로 밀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응?
음, 아그로 깡으로 버티는 수도 있었는데 멈춰놓고 매제 걸어가지고 영구 박제시킨 다음에 그냥 영옥이 꺼내놓고 울슈 크리 크리 울슈레 몇 개 꺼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별거 없네. 진놈이 말이 많죠. 요즘 내가 정신이 빠졌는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깨면 되겠다 하고 되게 당연한 스테이지도 실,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크리판이었다. 천사포 말고 천동포 같은 걸로 무난하게 마무리해 주시고 크리티컬을 찾아보면 되죠. 그러면은 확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타 귀요미와 이렇게 나갈 수 있죠. 근데 사실 안 나가도 되는데, 이런 주라사우루스 같은 거 말고, 이게 고양이 카레가 사기긴 했죠. 그런 거 말고 그냥 버베나 같은 걸로 패면 되잖아요. 끝이지 뭐. 그리고 영어기로 막아놓으면 그냥 거기서 끝난 거 아닌가? 파동 막기. 아, 영어기가 이럴 때 또 너무 사기라. 그리고 여유가 있으니까 라인 밀지 않고 당겨 놓으면 되잖아. 그 오늘도 백타마, 음, 백타마 좋을 것 같네. 이번엔 땅으로 들어가는 애도 없고. 좋네. 백타마를 좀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외에는 크리가 더 있는 게 최고겠죠. 크리 또 누구 있지? 어, 울슈레 크리가 저밖에 없었나? 크리티컬 울슈레. 레전드레어는 없고. 하나, 둘. 사실 둘이면 충분한데. 그래, 사쿠라 이럴 때 나가줘야지. 아니면 언제 나가. 이렇게 가도록 하죠. 편안하겠네. 써, 써, 써. 아, 벌써 편안. 잠깐, 초반에 뭐가 나오지 않던가? 저건 뭘로 막지? 저건 뭘로 막지? 양도리 같은 거 하나 남겨놨어야 되는 거 아니었나? 큰일입니다. 음, 아, 삼천칠백 원이죠, 버베나가. 딱 모았네. 아, 저 앞에 누가 성을 두들겨줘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 해봤네.
누가 성을 두들겨주지? 발빠르게 가서 성 두들겨줄 친구가 하나는 있었어야 되는데. 후회한들 뭐하리. 와, 한 방에 터진다고? 천천히 밀고 나가면서 여기 온천수 잘 피해가지고 잘 살아나가길 바랍시다. 어이구야, 온천이 바로 앞에서 발견되면 안 되고요. 음, 그리고 다시 당기면 되지 뭐. 아닌가? 그냥 밀어붙여야 되나? 야, 로또 가자. 인생은 로또라더라. 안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이구, 밟았고요. 아, 더럽게 뜨겁네 그거. 나 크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얘 갈려면 한참 남았는데 얘라도 갈까? 그래, 여기 충신이다. 거기 계속 그러고 있어봐. 귀염이라도 가게. 아이고, 귀염이 타 죽었고요. 아, 뜨거! 버베나가 딱 죽네. 음, 뭐 딱 죽을 수도 있지. 얘가 나가가지고 오 퍼센트 크리티컬 영웅으로 거듭나는 것인가? 그런 짓거리 하지 말고요. 영웅이가 여기서 터지면은 애로사항이 꼽힐 텐데? 그래, 오 퍼센트 가자. 혹시 알아 터질지? 터졌어요. 어우, 매주 잘 걸리고. 자, 헛손질하는 동안 우리는 가서, 근데 캥거루 배율이 얼마냐? 크리를 터트리겠다. 안 죽네? 크리를 또 터트리겠다. 봐, 죽잖아. 근데 캥거루 왜 이렇게 세요? 캥거루 너무 센데요? 캥거루가 그렇게 세면 안 되지. 반칙이지 그건. 자, 라이언 캐리 가자. 너밖에 없다 지금 내가 믿을 놈이. 덱을 누가 있다고 그러짠 거야? 덱 짠 놈 당장 자르도록. 에이, 설마 얘가 성을 두들겨고 성이 터지진 않겠지? 어우, 캥거루 위풍당당한 거 보소. 믿을 건 라이언뿐이야. 너 만렙이잖아. 레벨이 백이라 카더라. 오, 겁나 세네. 얘 라이언 먹이니까 장난 아닌데? 얘는 진짜 쓸 일 없죠. 양콤보에 안 들어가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주 그냥.
야, 라이언 캐리했다. 하드 캐리. 양호기는 왜 필요했던 걸까요? 관상용? 야, 성부신, 성부시로 들어갔던 라이언들 다 어디 갔어? 한참 걸리겠구만? 좋아요. 성체력은 백이십만 정도. 뭐 벽으로도 충분히 부실 수 있죠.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상당히 허무하군요. 어우, 아 뜨거워 안 죽는다고? 상당히 뜨거워서 웬만하면 다 죽던데. 아, 귀염애가 붙었어. 프리로 성을 두들기면은 금방 터지겠죠? 어이구야, 밀어내고 뒤에 함정이 기다리고 있고. 얘네들 머리 쓰는 거 보소. 음, 강무 같은 게 있어야 될 텐데. 아 뜨거, 아 뜨거. 터졌고. 아니, 로버트가 뭐 저렇게 민감해? 뜨거운 거 좀 참어. 밀면 뒤에서 함정이 기다리고 있다. 무슨 뒤에 뾰족뾰족한 가시함정 같은 느낌이네요. 믿을 건 라이언뿐. 성 부시는 것도 라이언. 역시 라이언뿐이야. 카카오 프렌즈가 잘 팔리는 이유를 알겠네. 역시 라이언. 그 라이언 아니고요. 자, 오케이. 야, 야. 그 앞에 또 끝나려고 내가 멘트 치려고 그러니까 딱 치워버린 건 실화냐? 야, 좀 끝내자. 이거 왜 이렇게 후렴이 기냐. 이게 보스몹이 죽었으면은 이거 이것도 꺼져야지. 나 후렴 긴 거 질색이라고. 다 끝난 판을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항상 강무 같은 거는 필수로 지참해야 되는데 그럴 여건이 안 됐죠. 냥콤보를 두 개 이걸 넣느라고 사실 별 필요 없었던 것 같아. 여배나 확률 조금 업해준 건데, 야, 크리 한 번 터트렸나? 나머지는 음... 쿠비란으로 죽은 것 같은데 이미 십 년 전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야, 인부들 다 어디 갔냐. 성부시는 인부들. 노가다 십장들 어디 갔어? 열 명을 부려서 십 장인데 지금 열 마리도 없죠? 자, 이렇게 해서 타오르는 파랑 다 깨봤는데 암모나이트도 안 주고 뭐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어쨌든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